하이뮨프로틴밸런스L, 왜 선택해야 할까요? 하이뮨프로틴밸런스L은 단순히 단백질만 보충해주는 제품이 아닙니다. 우리 몸에 필요한 다양한 영양소를 과학적인 비율로 담아낸 프리미엄 균형 영양식이라고 할 수 있어요. 프리미엄 5대 단백질, 과학적인 설계, 산양유 단백을 포함한 5가지 프리미엄 단백질을 동물성 육, 식물성 사의 황금 비율로 배합했어요. 덕분에 단백질 소화와 흡수가 더 원활하답니다. 뼈와 근육 건강에 필수, 단백질은 물론 뼈 건강에 중요한 칼슘, 마그네슘, 비타민 D를 함유하고 있어 근육은 물론 뼈까지 튼튼하게 관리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특히 운동 후 근손실 방지나 근육 생성에 도움을 줘요. 활력 up, 다양한 영양소, 필수 아미노산 9종, BCAA, 400mg, L카르니틴 등 활력 증진에 필요한 성분들을 꽉 채웠어요. 또한 비타민 12종과 미네랄 4종까지 담겨 있어 전반적인 건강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가볍고 부담 없는 LOW 설계, 저당, 저지방으로 설계되어 설탕이나 지방 섭취에 대한 부담 없이 맛있게 즐길 수 있어요. 맛있고 간편한 섭취, 부드러운 밀크쉐이크 맛으로 맛있게 즐길 수 있으며 물이나 우유에 타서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꾸준히 챙기기 좋습니다. 분말 형태 외에도 음료팩 형태로도 나와 휴대성도 뛰어나요. 피로 개선 및 면역 기능 증진. 꾸준히 섭취하신 분들의 후기를 보면 피로 개선, 골밀도 증가, 면역 기능 향상 등 다양한 긍정적인 효과를 경험하고 계시답니다. 이런 분들께 특히 추천해요. 평소 단백질 섭취가 부족하다고 느끼시는 분, 근육량 감소가 걱정되는 중장년층, 운동 전후 단백질 보충이 필요하신 분, 바쁜 일상 속에서 간편하게 영양을 챙기고 싶으신 분, 뼈 건강과 면역력 증진에 관심 있는 분,